그때 방송에서 이걸 찾아냈어요. 인터넷에. 근데 이게 파일이 옮겨지진 않아서 찍어서 찍어서 업로드 하려고요. 음, 그때 이, 이걸 찾아서 이거를 불러서 했었다. 이거 언제냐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자료예요. 근데 제대로 조사가 이런 장비로도 검사를 했었어요. 집에 뭐가 이상한 게 있지 않나. 근데 이거를 자세히 알아보자, 자세히 조사한 게 아니라 그냥 대충 들고 왔다 갔다 한 게 다예요. 그래서 조사가 제대로 안 되었을 가능성이 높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잠깐 하고 나갔어요. 이런 조사하는 사람들도 많이 압박을 받을 거야. 그래가지고 내 생각에는, 아, 내 생각에는 이런 거 검사를 하는 사람은 무조건 그 경찰서에 바로 신고하는 전제 조건하에 하면은 제대로 검사가 된다. 경찰서에 바로 신고한다는 건 경찰, 경찰을 부르는 게 아니라 실제, 실제 경찰서에 방문해서 파출소 말고, 파출소 말고 그 동네에서 가장 큰 경찰서에 방문해서 이 자료를 신고 접수하는 거죠. 자기 주민등록증 그, 그 신고 접수하는 그 칸에 가서. 음, 아까 그 사람 생활의 달인에 나왔던 사람이에요. 생활의 달인에 나왔던 걸 보고 불러서 조사를 했었어요. 그때 서현, 서현 어쩌고저쩌고 하는 데였는데, 예, 방송에, 생활의 달인 방송에 나왔던 서현 시큐리티인가? 어, 몰카탐지 여기 있죠. 서현 시큐리티 맞아. 요거 보고 불렀었어요. 예전에 살았던 진주 아파트에서의 영상입니다. 어, 그때 사진들이 잘 옮겨지지 않는 것 같아서 이유를 모르겠어서 찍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때 재산세 냈던 목록이네요. 이천십팔 년에 재산세를 얼마 냈었지? 십삼만 얼마? 육십육만? 어쨌든 이때 진주 아파트 살 테니까 거기 개인이 소, 그러니까 내 소유, 문희선 소유였는데 그때 재산세 납세자용, 뭐 이거는 그때 찍었던 거, 그때 지나가다가 본 차 주변에 특히 이런 회색 차가 많이 보이긴 했었죠. 이거는 올림픽공원 갔다가 본 방송 장비차, 그리고 이거는 뭐 캡처한 것 같고, 아 이거는 내 그림의 표면 찍은 거예요. 내 그림의 표면. 그때 진주 아파트 이제 분양 신청하고 이사갈, 이사를 나가야 했기 때문에, 집을 부신다고 집 이제 나가야 했기 때문에 그때 알아보려 했던 사진. 오래된 아파트에 살면 너무 힘들더라고. 재건축 아파트. 어쨌든 그때 집에서, 집 안에서 이렇게 전기를 켜면 뭔가 몸이 아파져서 전기를 끄고 이렇게 불 아래서 작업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거는 그때 그, 어, 그때 그거네요. 그때 기사. 와이파이 잡을 때 와이파이 주변에 뜨던 뭐 주변 집 그 재건축 아파트, 진주 아파트 보시기 전의 모습. <laughs> 여기서 사는 거 정말 힘들었는데. 이거는 동영상이고 그냥 와이파이 떴던 거 찍었던 것. 음, 그때 왜 이런 걸, 이런 게 관심이 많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뉴스를 많이 봤어요. 아, 이거는 다시 찍는 걸로 하고.